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중개 실무, 어, 이제 보통 이제 중개업을 하다 보면 이런 경험을 하실 거예요. 이제 아파트 입주장이나 오피스텔 입주장 있습니다. 뭐 처음에 이, 그 일반인분은 혹시 들으신다면 이해를 못 하, 못 하겠는데, 입주를 시작하는 쪽에 가면 우리가 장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주장만 하러 다니신 분도 있고요. 그 전에 입주장 들어가서 계속 거기서 머물면서 중개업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중개업 하는 사람끼리 하는 예, 이야기입니다. 그 입주장이라는 거는 그 입주하는 데서 장이 열린다고 해가지고 입주장입니다. 보통 입주장을 할 때, 어, 이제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은, 이제 우리 중개업, 중개 실무니까, 어, 아직 이제 처음이거나 좀 경험이 조금 아직 미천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제가 제 경험담을 들려드리면서 중요한 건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히 거기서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기업 이제 그 오피스텔 입주장하게 되면요. 어, 기본적으로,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 되면은 나머지는 뭐 굳이 제가 덧붙이지 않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겁니다. 처음에는 일단은 입주자 명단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없으면은 갈 의미가 없잖아요. 명단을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죠. 뭐 본인 능력이 있어서 뭐 시행사를 통하던가, 아니면 분양대행사 통하던가, 아니면 친한 부동산이 또 먼저 명단 얻었으면 같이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법무사. 이제 법무사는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 보통, 음, 우리가 건물을 짓게 되면, 아니 분양을 하게 되면은, 어, 거기 보통 대출을 많이 낍니다. 그러면 어디 은행이 있으면은 그 법무사가, 특출난 법무사 같은 경우는 미리 이거를 자료를 먼저 얻어요. 입주 전에. 그러니까 늦, 빨리 얻지는 못하지만 그때쯤 맞춰서 얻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한테 자료를 받으면은, 어, 거의 웬만하면 맞다고 맞거든요. 그러니까 명단을 얻-, 얻는 방법은 되게 많습니다. 여러 가지인데, 이 명단이 없으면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는 어디 입주장 가도 의미가 없습니다. 자료가 없으면은. 뭐 물건 있어야지 계약을 할 거 아니에요. 공동중개하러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 입주장 명단입니다. 이 명단을 얻을 수 있는 그게 됐다고 하면은 일단은 사무실이 확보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입주장이라는 게 입주 하, 시작하고 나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 입주하기 전에 근처에 있는 사무실 얻어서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내용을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광고가 돼야 됩니다. 아니, 명, 이 명단을 얻었고 사무실을 얻었는데 내가 광고를 할 줄 모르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우리가 일반적인 사무실도 똑같아요. 어, 어떤 방식으로 제가 경험이, 그런 경험담을 드리면서 어떻게 하면은 도움이 된다는 거를 제가 이 세 가지를 파트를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파트인데요. 어, 뭐 첫 번째는 당연히 명단 구하는 방법은 이제 본인의 능력이에요. 이거는 뭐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시행사 알면 편하고요. 건물 지을 때 그 시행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건설사, 아니면 맨 처음에 분양 대행사, 아니면 뭐 법무사, 아니면 친한 부동산이 먼저 명단 얻었으면 같이, 이 방법 말고는 얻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저도 그렇게 되면은 거기서 계속 그 사람 붙어서 따라 붙어서 부동산 하겠죠. 이거는 자기 능력입니다. 완전히 오리지널 인맥 싸움이죠. 사무실과 이제 광고가 중요합니다. 입, 입주자 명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명단 확보의 시간이 중요한데요. 이게 조금, 조금 디테일하게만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게 명단 확보가, 어, 우리가 만약 그 어디 그 오피스텔에 이제 뭐 세대수가 백 세대도 있고 이백 세대도 있고 삼백 세대도 되게 많은데, 백 세대나 이백 세대나 이 정도 의미가 없습니다. 세대수가 별로 안 돼요. 최소 입주장 들어가는 데는요, 최소 삼백 세대에서 오백 세대, 많게는 천, 천 세대가 넘어갑니다. 이런 데 들어가는 거예요. 뭐 백 세대, 이백 세대는 그 근처에 있는 부동산에 해먹으면 남는 게 없습니다. 근데 들어가는데 명단을 언제 확보하냐가 중요해요. 법무사를 통해서 얻는 거는 거의 입주할 때쯤 얻는 거고요. 그 전에 최소한, 어, 빨, 아무리 늦어도 이 개월 정도는 빨리, 이 개월에서 일 개월 전에는 얻어야 됩니다. 빠를 때는 보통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먼저 얻어야 돼요. 이 자료가 있어야지만이 내가 어떤 스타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전에 얻는다, 그 자료가 확실하다고 하면은, 어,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사무실을 혹시 그, 그, 거기 들어가서 만약 부동산 할 거면은 상가 분양받았던 사람들한테 임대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 근처에 있는 소호 사무실을 구해야 됩니다. 내가 명단을 빨리, 빨리 얻었다고 하면은 어차피 들어가서 할 거면은 소호 사무실을 얻어야 돼요. 근데 뭐 거의 입주할 때 얻었다, 굳이 소호 사무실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입주, 입주할 때 들어가서 어차피 입, 입주자만 하러 나올 분들은 오피스텔 위에 있는 단기로 구하시면 됩니다. 단기로 주신 분도 있어요. 월세 한 십만 원만 더 주면 줍니다. 그러니까 시간에 따라서 어떤 방법이 좀 틀립니다. 그리고 일단은 명단을 얻었으면은 이제 보통 옛날 분들은 그 우리가 왜 이, 이 사람들이 그 유에스비나 메일로 안 보내주냐면 나중에 걸렸을 때 증거 자료가 남기 때문에 보통 에이포 용지로 만들어서 줍니다. 에이포 용지로 가져가라고 해요. 그럼 그거 갖고 자료 정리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료 정리도 할 줄 모르면서 입주장한다, 그거는 하지 마세요. 본인이 못한다면은 뭐 같이 일할 직원들한테 이 엑셀로 정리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빨리빨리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자료 정리가 되고 그거 보고 계약을 하는데 안 나간 줄 알면 뭐하러 어떻게 합니까? 에이포 용지를 할 거면 입주장 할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는 뒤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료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주장 직원을 모집해야 됩니다. 일단 혼자 할 수 있는 거는 보통 이제 한 이백 세대 한 삼백 세대 정도는 혼자 해도 상관없어요. 뭐 많이 안 써도 되니까. 근데 그 이상 넘어가게 되면 직원이 꼭 써야 됩니다. 좀 어느 정도 경력, 경험이 있는 사람이 좋아요. 초짜는 한계가 있습니다. 입주장, 입주장을만 할 거면은 어느 정도 경험이 있어야지 서로, 서로 손발도 잘 맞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힘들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입주장 명단이 있을 때 명단 확보는 언제 하냐? 그에 따라서 내가 사무실에 왔냐 아니면 그냥 입주할 때 들어가서 왔냐. 그 자료를 얻어서 빨리 엑셀로 정리해야 됩니다. 어떤 뭐 다른 방법을 하더라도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입주장 할 때 직원까지 세팅을 시켜놔야 됩니다. 그리고 스타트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명단을 확보했고 자료도 정리했고 입주장 직원을 구했다. 그러면은 이제 사무실이 필요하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명단을 좀 빨리 얻었어요. 그러면은 소호 사무실이 뭐냐면 그냥, 어, 그 자리 있잖아요. 거의 한 평도 안 되는 반평 정도 자리에 있는 사무실을 얻는 겁니다. 이 사, 사무실을 얻는 이유, 이유가 뭐냐면 일, 사업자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개별적으로 다 사업자로 호실마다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사무실에 있더라도 여기다 사업자 등록을 하고 거기 계약을 할 수 있고 내가 거의 부동산을 하고 있다는 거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렇게 많이 했어요. 지금도 뭐 하지만은 만약 자료를 빨리 얻었다고 하면은 이 사무실이 필요합니다. 근데 뭐 자료를 뭐 한 달, 반달 전이나 이렇게 얻었다. 그러면 이거 굳이 얻을 필요가 없겠죠. 오피스텔 입주를 들어갈 때는, 단타로 들어갈 때는 오피스텔로 들어갑니다. 단타라 뭐냐면 단기간에 빨리 치고 나오는 겁니다. 일 층 상가는 들어갈 수 없으니까 오피스텔에 그 저기 그 뭐 삼 개월이나 우리가 단기 있잖아요. 이 개월, 삼 개월 할 때 한 십만 원 정도 더 주면은 주신 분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도 이 층 이런 데 주신 분들은 그분들이 이런 걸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후에 맞춰도 임대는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옷에 좀 더 주니까, 왜냐면 바로 입주할 때 바로 들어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단타로 치신 분들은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고요. 장기로 들어가실 분은 어차피 장기로 이제 오래 쓰실 분은 소호 사무실을 미리 얻었을 거예요. 거기서 쓰시다가 몇 개월 쓰다가 어차피 소호 사무실은 단기가 되거든요. 그러다가 입주할 때좀 일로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내가 단타로 치고 그냥 입주만 하고 나오실 분은 당연히 오피스텔로 들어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뭐 오래 하실 분들은 미리 사무실을 거기서 해서 나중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이거를 안 하고 입주할 때 들어오면 벌써 계약을 많이 쳤어요. 다른 부동산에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옛날에도 똑같지만 요즘은 자기 신용정보를 노출을 안 하려고 해요. 계약했던 부동산에 많이 내놓습니다. 그 외에 부동산을 내놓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워낙 좋은 자리가 아니라면. 그러면은 만약 예를 들어서 백 세대라고 그냥 예를 칠게요. 오백, 천 세대 있으니까 내가 퍼센테이지를 처음에 입주장 할 때 계약을 얼마큼 치냐에 따라서 이 부동산에서 내가 오랫동안 그 순위 안에 들어가면서 내가 기본적인 그 수익, 수익을 창출하면서 다른 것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안 된다면 장기로 있을 필요가 없죠. 백 세대인데 내가 계약한 게 열 세대밖에 안 돼. 그럼 의미가 없잖아요. 한 개 한 것도 없는데. 부동산이 나 혼자만 있다면 상관없는데 부동산이 좀 많다고 하면은 그 퍼센테이지가 늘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쪽에 들어와서 부동산을 오래 하실 것 같으면은 처음에 이런 장기적 계획을 짜셔야 돼요. 소호 사무실 먼저 구해서 목숨을 걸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몇 달 동안 하면서 계약을 먼저 치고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자료가 먼저 다 정리가 돼 있고 계약을 치고 들어가면은 여기로 들어가면서도 계약이 잘 나옵니다. 최소한 백 세대로 치면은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는 먹어야 돼요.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부동산이 많으니까. 이 정도면 엄청나게 성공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 층에 있는 부동산 들어가도 됩니다. 성공이 돼요. 왜냐면 그 기본은 다 항상 깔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주인들도 똑같아요. 내놓은 부동산을 내놓지 다른 부동산 잘 안 내놓으려고 해요. 요즘 스타일이 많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요런 걸 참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일단 아까 말씀드린 일단 명단을 얻고 사무실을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일단 이렇게 어느 정도 내가 기본 왁구를 친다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광고입니다. 광고를 어떻게 하냐가 중요해요. 자, 광고도 할 줄 모르면 부동산을 할 수가 없거든요. 중요한 게 이제 블로그, 카페, 유튜브가 있습니다. 입주 전에는 이게 다 제일 좋습니다. 입주 전에는. 네이버도 좀 쓸 수는 있어요. 근데 보통 블로그, 카페, 유튜브, 네이버입니다. 입주 전에는. 입주 전에는 할 수 있, 입주 전에는 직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직방이나 저기 다방은 입주 후에 가능해요. 입주 전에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블로그나 카페나 유튜브를 할 줄 아셔야 돼요. 요즘 유튜브를 많이 하니까요. 이거를 운영을 할 줄 아는 사람을 구하던가 본인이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러면서 광고를 먼저 올리고, 아니면 네이버 올려도 되니까요. 올려서 손님을 유치를 해야 됩니다. 주인분들도 연락도 받아야 되고. 첫 번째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직방이나 다방을 입주하고 나면 직방, 다방을 써야 됩니다. 이제 다방은 좀 퍼센테이지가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직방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요즘 거의 뭐 대세죠. 이걸 할, 이거를 하셔야 됩니다. 직방을 하려면 뭐 블로그는 다 똑같지만 내가 사진을 잘 찍어야 돼요. 사진을 어떻게 찍고 글을 올리, 사진을 어떻게 찍냐에 따라서 그걸 보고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네이버, 요거를 할 줄 아셔야 돼요. 이, 이거를, 어, 비율을 잘 맞춰서 할 줄 아셔야지 거기 입주장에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뭐, 기본적인 부동산도 똑같죠, 광고는. 근데 그 입주장에서는 입주 전에는 이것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요. 직방 다방은 입주 후에 광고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입주 전에는 이걸 할 줄 아셔야지 계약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피스텔 입주장은 요런 스타일을 아셔야 됩니다. 뭐 입주 들어가고 나서는 뭐 저기 뭐, 뭐 들어가서 계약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거는 그 후의 문제니까 입주장 할 때 이 기본적인 거는 아셔야지 들어가서 계약을 할 수 있다. 다음에는 한번 오피스텔 이제 입주장 들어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그 준비를 해야지만이 계약이 쉽-, 쉽게 하고, 어차피 집을 보려고 하면은 입주 지원센터 통해서 봐야 되거든요. 그런 내용도 한번 올리겠습니다. 혹시 그 중-, 부동산 중개 실무 하시는 분 중에서 이, 이 제가 그 올린 거 오피스텔 입주장에서 좀 구-, 더, 더 크게 큰 바운더리가 있는데 좀 부족한 부분에서 궁금한 게 있다고 하면은 제가 거기 메일을 남겨드릴 테니까 저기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좀 이런 부분에서 좀 궁금한 점에서 좀 해결이 됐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